캐나다에 입국하려던 여행객 두 명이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인증서 및 출국 전 코로나십구 검사서를 위조한 것이 적발되었습니다. 캐나다 보건부에 따르면 해당 여행객들은 지난 칠월 미국에서 캐나다 토론토로 입국하려 하였으며 정부 지정 호텔에 격리하는 것도 입국하자마자 해야 하는 코로나십구 검사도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캐나다 정부는 여행객들에게 각각 만 구천칠백이십 불의 벌금을 부과하였습니다. 캐나다 정부 관계자는 자가격리 명령을 위반할 때마다 벌금을 하루 오천 불씩 내야 할 수도 있다며 보건지침 위반 상황이 심각한 경우 육 개월 이하 징역 또는 칠만 오천 불의 벌금형에 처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보고된 사례는 철저하게 조사할 것이고 국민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절대 조치를 취하는 데 있어서 주저함이 없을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캐나다는 백신 접종을 완료한 캐나다인, 캐나다 영주권자에게는 칠월 오일부터 자가격리 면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방접종 완료자는 지정호텔 의무 자가격리 및 일반 자가격리 등 여러 의무에서 면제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면제를 받기 위해선 반드시 어라이브캔 앱을 통해 백신 접종 완료 인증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미접종자 또는 일 차 접종자는 해당 혜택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캐나다 직장인의 약 이십 퍼센트는 만약 코로나십구 이후 의무적으로 사무실로 돌아가야 된다면 당장 그만두겠다고 말했습니다. 팬데믹 동안 사람들이 경험해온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재택근무에 적응한 것일 텐데요. 앵거스 리드 연구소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캐나다 가정의 오십삼 퍼센트는 적어도 한 명 이상의 구성원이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십삼 퍼센트 중 사분의 일 이상인 이십구 퍼센트는 복귀 의사가 없으며 재택근무를 계속하고 싶다고 말하였습니다. 이 연구의 절반에 가까운 직장인들이 집과 사무실 사이에서 업무를 균형 있게 처리하는 것에 개의치 않는다고 답했지만 이십칠 퍼센트만이 주로 사무실로 돌아가는 것을 선호한다고 밝혔습니다. 캐나다인 다섯 명 중 두 명인 삼십구 퍼센트는 별 문제 없이 복귀할 것이라고 답했으며 이십오 퍼센트는 복귀하지만 다른 일자리를 찾기 시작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특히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 사이의 청년들과 남성들은 정규직으로 강제 복귀할 경우 취업을 재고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앵거스 레이드는 캐나다인들이 대유행 이전 활동에 복귀하면서 오피스와 재택근무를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출근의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규제 완화가 되고 간만에 찾아온 연휴에 빅토리아에서 많은 사람들이 음주가무를 즐겼던 것 같습니다. 빅토리아 경찰이 연휴맞이 음주운전 단속에 나섰는데 여섯 시간 만에 무려 열다섯 명이나 적발했다는 소식입니다. 빅토리아 경찰은 연휴 때 적발한 음주운전자는 스물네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빅토리아 경찰은 적발된 음주운전자가 너무 많아 행정처리를 위해 잠시 단속을 중단하고 도로를 봉쇄해야 했다며 견인해야 되는 음주운전자 차량이 많아 견인 차수도 모자랐다고 전했습니다.
빅토리아 경찰에 따르면 칠월 삼십일에는 일곱 시간 동안 아홉 명의 음주운전자를, 같은 시간 동안 도로교통법 위반자 열아홉 명을 적발했고 삼십일일에는 여섯 시간 만에 열다섯 명의 음주운전자를 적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음주 상태에 따라 차량이 압류되었습니다. 빅토리아 경찰은 음주운전에 대한 위험성을 다시 상기시키며 해마다 약 예순일곱 명 정도가 음주운전으로 인한 교통사고로 사망한다며 대부분 여름철에 일어난다고 경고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BC주 보건당국이 오는 팔월 사일부터 BC주에 있는 모든 백신 접종소가 비예약 방문 접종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Walk-in Wednesday로 명명된 이번 프로젝트는 BC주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최대한 많은 BC주 주민이 빠르게 예방접종을 마칠 수 있도록 진행된 프로젝트입니다. 비예약 방문 접종 서비스는 백신을 한 번도 맞지 않았거나 유월 십육일 이전에 일 차 접종을 마친 만 십이 세 이상인 사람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사 일부터는 따로 전화나 온라인으로 예약을 하지 않았어도 위의 사항에 해당된다면 가까운 접종소를 방문하셔서 접종을 받으면 됩니다. 비예약 방문 접종 시에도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해 주시기 바라며 개인건강번호도 가져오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또 일 차 접종을 유월 십육일 전에 맞고 이 차 접종을 위해 방문하신 분이라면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카드를 지참해 오시기 바랍니다. 비예약 방문 접종으로 맞을 수 있는 백신은 화이자 또는 모더나입니다. 비예약 방문 접종이 가능한 접종소는 BC주 정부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BC주는 칠월 삼십일 기준 일 차 접종률이 팔십이 퍼센트, 이 차 접종률이 육십칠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지난 일 년간 역사적으로 낮은 금리가 이어져 옴에 따라 부동산 시장이 활황을 띠던 시기를 보낸 현재 온타리오 주택 소유자의 삼분의 일 가까이가 하우스 푸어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회계법인 엠엔피를 대신하여 입소스가 실시한 최근 조사에 따르면 온타리오 주민의 절반에 가까운 사십육 퍼센트가 향후 십이 개월 이내에 생활비 전액을 충당할 자신이 없거나 매월 청구서와 채무를 지불할 수 없을 가능성이 높다고 응답했습니다. 온타리오 주민 절반만이 채무 변제 능력에 대해 이전보다 걱정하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응답자의 삼분의 일은 팬데믹이 부채를 악화시켰거나 가계에 더 큰 부담을 주었다고 답했습니다. 이에 대해 엠엔피 보고서는 주택 구매자들이 팬데믹 기간 동안 유지된 낮은 금리를 이용하여 예산에 맞지 않는 구매를 한 것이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주택 소유자의 삼십일 퍼센트는 현재 하우스 푸어 상태라고 응답했는데요. 즉, 해당 주택 소유자의 경우 주택담보대출이나 주택융자를 지불한 후 남는 돈이 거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주택 소유자의 십팔 퍼센트만이 집을 사기 위해 진 빚에 대해 후회한다고 답했습니다. 온타리오 주민의 사십오 퍼센트는 금리가 다시 오를 경우 재정 상황이 악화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다고 답했으며 삼십육 퍼센트는 금리 인상으로 파산 위기에 처할 수 있다는 우려까지 내비쳤습니다. 부채에 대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설문 응답자의 삼십사 퍼센트는 온타리오주가 재개됨에 따라 여행이나 오락에 평소보다 더 많은 돈을 쓸 계획이라고 답했습니다. 엠엠피 엘티디의 공인파산 수탁자인 캐리 류베리 미첼은 이에 대해 팬데믹이 사그라든 것을 축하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쇼핑몰, 식당, 여행지로 떠나고 있다며 사람들은 팬데믹 기간에 쌓인 새로운 채무에 대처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지만 온타리오 주민들이 일자리를 되찾더라도 재정적인 피해는 몇 년 동안 계속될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씀씀이를 줄이고 저축을 늘려야 하며 비상자금을 우선으로 준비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온타리오 주정부는 지난 화요일 올해 개학과 관련된 계획을 발표했으며 몇 개월 만에 처음으로 교실에서 수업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교육부가 발표한 총 이십육 페이지 분량의 계획에서는 학생과 교직원들이 지켜야 할 규칙과 교실에서 수업이 안전하다고 느끼지 않는 학생들을 위한 화상 수업 제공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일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의 학생은 복도, 교실, 스쿨버스 내에서 마스크를 써야 하며 스쿨버스 탑승 인원 제한은 없어집니다. 체육 활동이나 음식을 먹을 때, 물을 마실 때는 마스크를 벗을 수 있습니다. 유치원에서는 마스크 착용이 선택사항이며 야외에서는 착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일 학년부터 팔 학년까지의 학생들은 코호트당 한 명의 선생님과 수업을 하며 다른 코호트의 학생들과는 야외에서 만나거나 마스크 착용을 하고 실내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프랑스어 선생님 같은 특수한 경우에는 여러 교실을 다니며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카페테리아와 도서관 같은 공용 공간은 사용할 수 있으며 필드 트립도 가능합니다. 고등학생은 한 번에 두 개 이상의 코스를 한 번에 들을 수 없으며 규모가 작은 학교는 예외입니다. 스포츠와 클럽 활동도 재개할 수 있으나 신체적 거리 유지가 권장되며 접촉이 많은 스포츠는 야외에서 실시할 수 있습니다. 음악 수업은 환기가 잘 되는 공간에서 신체적 거리를 유지하고 진행 가능합니다. 학생들은 손 씻는 방법 및 에티켓을 교육받을 예정이며 학교는 등하교시 붐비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 준비해야 합니다. 학생들은 등교 시 코로나십구 증상 검사를 더 이상 하지 않으며 대신 학부모들이 집에서 증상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학교 측은 손이 많이 닿는 부분을 소독하고 청소를 해야 하며 교실 내 공기질도 측정해야 합니다. 교내 공기청정기가 있다면 가장 좋은 등급의 필터를 사용해야 합니다.